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거 할게요. 자, 커플 산 넘어 산.
아, 어, 진짜 좋아?
좋아. 응.
음, 나도
음.
나 이게 자신 있어.
좋아, 좋아. 나도 이거.
자, 커플 산 넘어 산 먼저 알죠. 저부터 할게요.
네.
음.
이렇게 넘어가는 거야? 아니면 이렇게 이렇게?
손잡고.
본인부터 하세요. 본인부터.
산넘어산.
어, 너무 처음부터 너무 센 거 하면 재미없다. 예, 그 빌드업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
악수.
아.
악수, 예, 악수.
악수? 그러면은 우리 아, 아니지,
얘랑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지, 커플. 어, 너 나
커플이라고.
아,
커플이야.
병신!
아,
어.
악수하고
그거는 그거 산넘어산 아니잖아.
산 넘어 산이 네가 말하는 건 뱀산사고.
뱀, 아, 미안해.
뭐 어디까지 가려고.
아,
자, 산 넘어 산 이거 손 잡았고 그 다음에는 저 이렇게 할게요. 자,
나는
어, 어.
아, 이거 이거 그냥
아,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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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알아서 한다지. 아, 왜 이렇게 신경 써?
아, 그러니까 커플, 커플.
자, 커플이야, 커플.
어, 이거 커플.
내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얘랑?
야, 우리 우리 둘이 얘네 둘이 커플 커플 산 넘어 산.
음, 이렇게 커플이고 이렇게 커플이야.
어,
어, 음,
그런 거야?
어, 그렇게 하는 거야.
오케이.
자, 하고
악수.
응.
뽀뽀. 자, 어,
뽀. 그다음에
볼뽀뽀.
뽀.
자, 자 하고 악수하고 이번엔 네가 해.
기억해, 똑띠.
이거 하고 네가 하고 싶은 거 하세요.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자, 오케이. 하세요.
아, 이번에도 너가 해. 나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뭐였지?
아,
뭐였지?
악수, 악수.
미치겠다. 나의 매력,
왜 나 안 먹, 나 안 먹고 싶거든.
아, 뭘, 아, 뭐였지?
나 씨 먹기 싫어.
나의 매력이란 뭘까? 진짜 미치겠다.
뭐였더라? 손,
없어. 뭐, 내 먹고 살려고 하는 거야.
볼뽀뽀. 그 다음에 뭐지? 이거였나?
오, 사, 삼, 이,
이거였나?
하고 하고 야 뭐 했는데 아예 그거 하지 마.
일.
어, 어
이거였나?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그 다음에
아, 아 입에다 했는데.
너 하고 싶은 대로.
입에, 입에 입에.
입이었어?
네.
그 다음 포.
그다음 너.
포옹이요?
아,
오케이. 이번엔 내가 할게요.
음.
악수하고 하고 뽀뽀하고 아는 척하기 너무 무거워요. 내가 무거워서 하고 이런 거 하고요. 자, 다음은
아씨, 잠시만요.
더러워서 안 해.
아, 왜요, 왜요?
좀 더럽다잉.
아, 야, 야, 여기 뭐가 여기가 그 단계 묻어가지고 끈적끈적해서 침으로 닦은 거야.
아, 아니 좀
어, 닦은 거야. 아, 씨발 뭐가 묻었네. 자, 이리 좀 오세요. 응. 아니, 아니 너무 묻어가지고 뭐가 묻어서 안 돼. 묻어서. 다 다음은 응.
하자 했어.
오케이.
응.
악수. 음. 음. 저도 올라가면 조금 무거우니까는. 예.
하고 안고.
안고. 안고. 그다음에
기억을 못하겠다.
뭐였을까?
형님들 파라이 파라이 표정 극혐이라고 하잖아요.
너 안 해도 오빠가 알아서 할 것 같아.
이런 애들이 더해요.
저요?
예.
자, 다음 거 빨리 하세요.
너
그 다음에 여기 맞나?
기억력 좋네. 어.
그 다음에
왜 이렇게 기억력이 좋아?
어.
어, 어 일어나봐.
응?
일어나.
일어나고?
어메이징.
뒤에 여기 벽.
<laughs>
어?
벽 잡아, 벽 잡아.
아.
뭐야?
씨, 발, 발가락 밟았어.
미안 미안 미안. 뭐야 뭐야 씨 뭐야 뭐야
자, 오케이. 이거예요?
네, 이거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뭐야?
자,
너가 기억해야지, 오빠.
내가 기억해야 돼요.
나 기억 못할 것 같아. 맞아?
자, 꽉 찍기 이거 하고 있죠?
네, 맞아요. 오케이.
자, 그리고 하고 이렇게 올라갔다고 치고 하고 그리고 하고 이거 하고.
오케이. 올라서 어. 오케이.
똑똑하다.
테디급준아 님이 별풍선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
자,
아니 어떻게 기억해?
어, 어, 어.
자 여기다 여기다 대세요.
야!
오유, 잘한다.
자, 이렇게 할게요.
와, 잘하는데?
자, 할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아, 기다려, 기다려. 자기야, 오빠가 알려줬지. 허리는 이렇게 잡아도 허리는 꼭, 그치.
기억해줘. 제발.
그거 그 자세라고 했지. 다시 해봐. 이거는 잘못된 자세.
이건 재난 자세.
그리고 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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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된 거 자, 자세. 자, 갈게.
아!
열혈팬 이 님이 별풍선 일흔네 개를 선물했습니다.
미친 거 아니야?
싹 다.
자, 그 다음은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자, 그 다음은요.
야, 안 아팠어?
아팠어.
오, 쉣.
자, 일로 와. 자, 그 다음은 뭐냐면요. 아, 쟤 뭐 떨어졌다.
겁 많은 징징이님이 별풍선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
뭐 떨어졌어. 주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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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워.
졸라 아프겠다.
주웠다. 오케이.
키읔 키읔.
아,
<laughs>
아.
그러니까 바닥에 떨어진 거 주운 거예요. 바닥에 뭐 떨어졌었지, 그치?
어.
그래, 바닥에 떨어진 거 주운 거예요.
음. 영만이 고추.
음, 음, 음.
아니, 바닥에 떨어진 거 뭐 주웠잖아.
없더라고, 아무것도. 여기서.
내 마음이 떨어졌었잖아.
음.
자, 하세요.
오케이.
기억 똑 해야겠다. 잘, 잘 외워야 돼.
어, 이제 너가 해.
나 기억 안 나는데?
마셔야지, 그럼.
아, 그럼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와, 기억 똑띠 할게, 오빠.
속바지에요, 속바지 아니면 속바지입니다.
어, 이거, 이거, 올라갔다 치고,
맨날 먹는 홍이님이 별풍선 열 개를 선물했습니다.
이까지 맞아.
응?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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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응? 응? 뭐?
야, 쭈그려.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아니 잠깐만.
너도, 너도 쭉 내밀어봐.
야, 여기 말고 여기 쭈그려.
아니
그렇지. 아, 얘가 잘하네.
아, 얘가 했던 자세
나
어, 그렇지, 그렇지.
제대로 해봐.
몰라. 그 자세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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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엉덩이,
몰라.
여기, 여기, 여기.
엉덩이, 엉덩이
아니 그 자세
아니,
쭉 내밀어봐.
내밀어봐.
머가리 같이.
아니.
아, 잠깐만. 알았어, 잠깐만.
엉덩이 같이 말고.
어, 됐어. 그러면 이렇게 하고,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봐.
청청이네.
자, 어.
어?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아, 그냥 이렇게 냅두자.
이렇게.
자, 에, 에, 애기라서 그래서.
이렇게.
아 뭐야?
자, 오케이 하고, 그 다음이,
이렇게. 앉고.
이제 말해주지 않기.
아이, 또 모를 수도, 아니, 근데 모를 수도 있잖아.
어.
어, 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오, 사.
아, 맞지, 맞지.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이, 그런 거 하지. 자, 자기 일로 와. 너무 분했어. 자기, 그리고 자기 일어나봐.
아니, 모르, 모른단 말이야. 틀렸어, 벌써부터.
자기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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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벌써부터.
자, 내려.
이거 맞지 않아요? 맞잖아.
아닐걸?
아니, 뭐, 뭐, 그다음 뭐 했지, 뭐 했는데, 너?
맞잖아. 엉덩이 쳤고, 그
엉덩이 때리고.
어, 그다음 너 뭐 했어?
다음 이거, 이거. 이렇게 쭉 떨어진 거.
어, 어, 뭐 주, 떨어진 거 주는 거.
어.
뭐 여자가든 남자가든 상관없어. 자, 주웠고, 그 다음 니 할 거 하세요.
<laughs>
음.
어.
개웃겨 진짜 어떡하지?
아, 잠깐만, 병아야, 병아야, 뭐 스쿠버 다이버야?
아, 예, 예, 왜요? 예요? 아, 잠깐만.
하이 하이파이브.
아, 숨은 참아야죠, 형님. 알 거 아니에요.
야, 형은 이미 스무 살 때 진화했어.
예?
뭐로 진화했는지 알아?
뭐래요?
어인족.
<laughs> 어인족이요?
형이 원피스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가 아론.
아론.
아, 너무 어렵다.
어, 어, 아, 죄송합니다.
이 새끼가 이거 씨발.
어, 오케이.
자, 일단 니 하고 싶은 거 하세요.
나는 <laughs> 어인족. 오케이. 나는 오케이.
참을 만큼 참아야지.
뽀뽀, 버드키스.
응?
버드키스. 아까 했던 거.
그게 뭐야?
아, 해줄게.
자, 그만 이 씹새끼들아. 자, 제가 먹을게요.
나.
나는 딱 말할게요, 형님들. 여기서 더 나가면 아프리카 수위가 아니야. 아, 딱 여기서 형님들 재밌었죠?
아, 그치.
그럼 딱 끝나는 게 맞아.
아, 형님!
너 먼저 갈라.
제가 그냥 마실게요. 저 지금 솔직히 취업.
아이가?
너 혼자 갈래.
어?
아, 화장실.